천안시가 지역 원도심에서 재개발 정비구역으로 지정됐다가 해제된 후 방치된 구역의 빈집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사업을 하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얼마 전 시는 성황구역 내에 빈집을 활용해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경로당을 새롭게 조성했는데요. 앞으로도 공유 주방이나 지역 자활시설 조성 등을 앞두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조인옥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안의 원도심에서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됐다 해제된 지역에는 곳곳에 빈집들이 눈에 띕니다. 이 집들은 원도심 활성화에 있어 늘 천안시의 골칫덩이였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천안시가 대대적인 빈집 정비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그 첫 단추로 시는 지난 13일 성황구역 일대의 빈집을 매입해 문성 8통과 9통 경로당을 준공했습니다. 이곳은 약 30여 평 규모로 할머니방과 할아버지방, 거실, 주방 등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곳 외에도 시는 원성동에 위치한 두 곳의 빈집에 공유주방과 아동복지시설을 설치할 예정이며 현재 이와 관련한 행정 절차를 진행 중인 것으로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시는 약 48개소 정도로 파악되고 있는 빈집들의 소유주들과 접촉해 매도의사가 있을 경우 매년 1에서 2개소 이상 매입해 빈집 정비 사업을 진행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예.
빈집을 이제 살려고 할 때 어떤 강제 수용 권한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 소유자가 저희한테 뭐 이렇게 매도 의사를 밝힐 경우만 저희가 예전에 그 재개발 구역이었던 지역만 살 수가 있어요.
예. 네네네.
매도 의사가 있으면 저희가 이제 확인을 해보는 거고 그거를 활용할 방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방안까지 협의를 한 이후에 사업을 추진하죠.
이번 천안시의 빈집 정비 사업이 원도심 활성화의 기폭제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천안TV 조인옥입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